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볼 만한 종목 있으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따라라라. 네, 여러분들 혹시 뭐 함께 볼 만한 종목 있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팅창에 종목명 남겨주시면 돼요. 아, 우선은 이제 한국 종목 위주로, 아, 우선은 봅시다. 어, 한국 증시 오늘 어떻게 됐는지. 한국 증시 선방하지 못했구나. 코스피가 마이너스 영 점 구팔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코스닥이 마이너스 영 점 팔일. 어, 요새 약간은 조정받고 있죠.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조정받은 건 아닌데. 그래, 외국인들의 매도가 있긴 있네. 어, 코스닥도 그렇고. 여하튼간 약간 조정은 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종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같이 볼만한 종목 있으면, 네, 종목명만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돼요. 네, 없으시면 뭐 제가 선택한 종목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한화솔루션부터 볼까요? 갑시다. 따라라. 한화솔루션. 삼성전자요? 네, 우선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종목 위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그냥 같이 봐요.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부터. 따라라라. 우선은 삼성전자 보게 되면은 현재 오늘은 이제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죠. 근데 지금은 우선은 딱 봐도, 예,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했을 때가 언제였죠? 여러분들 그 제가 그 방송할 때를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를 제가 방송할 때가 아시죠? 여기 제가 한창 삼성전자만 죽으라고 방송했을 때가 언제였냐면 여기였어요. 여기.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지금 올라간 거죠. 그치? 네, 저는 네, 위험한 자리에서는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지금 자리는 위험하죠. 예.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가 안 좋다는 건 아니고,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실적 좋게 나왔잖아요. 실적 좋은데 왜 그런 거야? 근데 이제 가치 대비, 어, 가치 대비 좀 많이 올라온 거예요. 지금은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글로벌 증시가 약간 valuation 고평가 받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이 약간씩 지금 조정받고 있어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현재 자리가 고평가냐? 아, 그런 건 아니죠. 실제적으로 현재 자리가 고평가는 아니고요. 그거, 그런 관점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선은 이제 단기적으로 빨리 올라왔잖아. 예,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가 많이 빨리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약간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되냐면은, 이런 자리는 어 이제 원래 이런, 이런 데서 좀 싸게 사서, 예, 여기 올라가게 되면 이거는 그냥 차익 실현 자리예요. 차익 실현 자리. 예, 이건 차익 실현 자리겠지. 요거에서 뭐 매수의 관점으로 보실 영역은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차익 실현 관점으로 볼게요. 예, 차익 실현 관점 본다고 한다면은 뭐 아직까지는 추세가 꺾인 건 아니네요. 그래도 좀 조정 받을 수가 있는 자리긴 합니다. 한번 추세선만 좀 그려볼까요? 추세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요 자리. 지금은 어, 가파르게 많이 올라갔죠. 지금 뭐 보통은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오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일선만 타고 올라가자. 그러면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가는 거고 가파르게 올라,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통은 오일선에서 조정받게 되면은 네, 이렇게 이십일선으로 빠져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아직은 빠진 건 아니죠. 그래서 뭐 지금은 크게 무너진 건 아니고요. 근데 조정받을 수는 있죠. 그러면 여기서 조정받게 되면 일 차적으로 어디까지 조정받을 수 있냐? 뭐 딱 보이시죠? 예, 여기 뭐 이십일선 보이잖아. 그럼 기본적으로 이런 데까지 조정받을 수가 있긴 하겠지. 근데 요거 여기까지 그러면 뭐 현재 지금 올라간 게 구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그 조정받게 되면 뭐 구만 원대까지 내려올 수가 있긴 하죠. 근데 요건 그냥 간, 예, 그냥 간편한 조정이에요. 간단한 조정. 심해지면은 이제 어떻게 되면 이게 육십일선이 여기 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까지 빠지지. 팔만 삼천 원까지. 심해지면 팔만 삼천 원까지도 빠지긴 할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이건 선, 이거는 그 익절의 영역이라서 이거는 예, 매수의 영역이 아니라 익절의 영역이라 가지고 어, 익절을 어떻게 할까 그런 고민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뭐 여기 이런 데 있잖아요. 매수를 할 때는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 아시죠? 다들. 예, 여기서 조정받는 구간에서만 매수를 하는 거고, 올라갈 때는 익절을 내가 어떻게 할까 그것만 고민하시면 되는 자리긴 합니다.
어, 그리고 올라가가지고 그러면 이제 조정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일 차 조정은 구만 원대까지 고려하셔야 되고, 거기에 따른 뭐 투자 전략, 예, 투자금 운영 전략 고민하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좀 심하게 빠지게 되면 이제 팔만 삼천까지도 고민하셔야지. 이런 거 좀, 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죠. 투자 전략을 가져가실 게 만약에 혹여나 조정받게 되면 어디까지 조정받을까? 그러면 나, 내가 그, 그렇게 조정받았을 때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할까? 그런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자리에서는. 네, 그러면 삼성전자는 여기까지 좀 이야기할까요? 예, 왜냐면 요거는 그냥 익절의 포지션이에요. 여기는 이제 매수의 포지션 아니고 익절의 포지션이니까. 네, 그러면 여기까지 삼성전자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이 볼까요? 에스바이오메딕스 맞나? 이 종목? 종목명 봅시다. 잠깐만, 제가 눈이 돌아가고 있다. 에스바이오메딕스구나. 어, 봅시다. 네, 에스바이오메딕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 회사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다? 어, 상장한 지 삼 년 차에, 삼 년 차에서 올렸다가 지금 뺀 거잖아. 그치? 야, 삼 년 차에서 거래량 여섯 폭발한 다음에 올렸다가 뺀 자리, 그치? 그리고 추세가 이렇게 가죠. 야, 추세, 야, 걸렸다? 추세 자리에서 걸렸다? 걸린 자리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빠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돌렸죠. 야, 돌렸다? 잠깐만, 씨. 여기잖아. 이렇게, 어, 씨, 돌렸다? 돌린 다음에 올렸는데 여기서 맞았지. 이 자리에서 저항대 강했죠? 여기 이 자리가. 어. 이 자리가 강한 자리에 맞았대요. 맞고서 밀리는 자리죠. 요거는 이제 옆으로 밀리는 자리예요. 딱 보이시죠? 어, 여기 추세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항대 걸리는 자리, 그쵸? 그러면 이렇게 차 파동이 움직이지. 이렇게. 그러면 여, 그 옆에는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잔파동 자리. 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기가 상승 삼각형 패턴 자리잖아요. 그쵸? 그러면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올린 다음에 여기서 장난치겠지. 그치? 여기서 잘 장난치고 나서 매집 들어가게 되면은 매집 잘 들어갔다 싶으면 이제 여기서 한번 때리겠지. 근데 그 전에 한번 여기서 한번 때리긴 할 거예요. 여기서 매집봉 하나 세우긴 할 거야. 그럼 여기서 물량 털겠지. 턴 다음에 다시 빼버릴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역회전 숄더 패턴 만들어주고 나서 그 다음 때려주는 모양새. 이렇게 보시면 돼. 이거는 이제 제가 요 패턴은 네, 기본적인 차트의 기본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고, 차트 적어놔 볼까요?
어, 재무를 한번 봅시다. 재무가 받쳐주는지. 에스디 뭐냐? 에스디 바이오 바이오 메 야, S, 아, 쏘리. 에스바이오메딕스는 봅시다. 띠리리리. 공시 반기 보고서 봅시다. 띠리. 재무상태표 봅시다. 어, 쏘리? 이게 원이죠. 자산이 어떻게 된 거냐? 줄입시다. 크기죠. 자산이 사백, 자산은, 어, 사백이십일억 원. 자산은 좀 줄어들었네. 부, 자산은 줄어들고 부채가 증가했다? 사백, 어, 씨. 결손금 발생하는데? 야, 그러면 아직까지 돈 못 버는 회사네? 매출이 삼십이억, 사십팔억. 거기서 상장된 지 삼 년이니까 아직까지 돈 못 벌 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다행이긴 하네요. 매출은 증가했으니까. 근데 아직까지 손실이다, 야. 그러니까 돈을 아직 못 버네, 회사가. 그치? 그럼 돈을 못 버는 회사라고 한다면은 상장된 지 삼 년이고, 그러면 아직까지 어렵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 재무 좀 고려하세요. 예, 재무 고려하시고, 아직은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되셔, 안 돼가지고 재무는 좀, 예, 부족하고, 재무가 좀 부족하면 약간 그렇긴 하지. 좀 투자하시는데 약간 좀 부담스러운 면은 있지. 대놓고 투자하기는 좀 그렇지. 그러면 약간 이런 종목은 보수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지. 예. 저 공격적으로 투자하시면 좀 위험하실 거고, 약간 보수적으로 투자하시면서 오히려 이, 이런 종목들은 올라갔다가 빠진 이런 자리겠지. 근데 빠진 자리에서 공략을, 예, 공, 공략하는 게 낫죠. 예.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에스디 바이오메딕스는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 네, 그리고 또 뭐 함께 볼만한 종목 있으면 네, 종목명 남겨주시면 함께 볼게요. 그냥 여러분들 같이 보는 거지 뭐 종목. 네, 없으시면 또 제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또 볼게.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봅시다. 네, 한화솔루션은 최근에 어, 한번 수급이나 봅시다. 수급. 어, 근데 외국인들을 던졌구나. 한화솔루션.
빠진 다음에 밀린, 밀리는 자리다. 개인들만 죽으러 섰네. 수급은 아직까지 들어오진 않죠. 외국인들 여기서 살짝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털어버렸지. 다시 한번 털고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온 자리는 아니다. 근데 뭐 그래도 차트는 나중에 만들긴 하겠네. 그쵸? 차트는 나중에 만들 것 같고. 근데 지금은 뭐 만들어지는 것 같진 않고. 그러면은 차트를 봅시다. 차트를 보게 되면 빠지고 여기서 그치? 이게 약간 밀리는 자리다. 야. 음. 약간이 아니라 좀 밀릴 것 같은데. 그치? 여기서 차트 잘 만들어야 되겠다. 올린 다음에 그치? 수, 수렴돼. 그러니까 이게 차트가 여기가 이렇게 요런 자리잖아, 그치? 그 요런, 요런 데서 그치? 요, 요런 데서 잘 하면 한번 때려줄 수가 있긴 한데. 음. 여튼간에 그렇습니다. 이건 뭐 그냥 요거는 박스권 매매죠. 박스권 매매. 박스권 매매. 요런 거는 이제 보통은 움직일 적에 이렇게 움직이지. 여기가 저항대 걸린 자리지. 걸린 자리. 그러면 이제 통상적으로 이런 거는 이렇게, 그치? 하다가 한번 때려주고 여기서 잘 만든 다음에 그래, 그래도 밀릴 것 같은데. 올라가도 밀리는 자리다. 얘는 다 밀리는 자리네. 그치? 올라가면 또 걸리는 자리고. 약간 그렇다. 예, 요건 좀 밀리는 게 많네. 그치? 이거 밀리는 게 많으니까 이런 거는 뭐 그냥 뭐 수익 좀 짧게 짧게 본다고 한다면 그냥 박스권 올라갈 때 익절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면 또 매수하고 올라갈 때 다시 또 저항대 걸리니까 익절해주고 다시 떨어질 때 하고, 얘는 그냥 박스권 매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한화솔루션은 여기까지 보고, 네, 그 다음에 또 뭐 함께 볼만한 종목 있으면 남겨주시고 없으시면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 종목 봤죠? 예, 한 두 종목만 더 볼까요? 두 종목만 더 보고 그 다음에 방송 마무리 합시다. 따라라. 어, 포스코인터내셔널? 이거 볼까? 포스코인터내셔널. 근데 얘는 차트 예쁘죠? 요런 게 약간 예쁜 차트긴 한데, 그쵸? 딱 매집 들어간 차트. N장 파동.
따라라라. 올린 자리. 근데 크게 빠지, 빠지지도 않았다, 그쵸? 안 빠지고 여기서 지지했다, 그치? 이 자리에서 딱 지지해주고, 그 다음에 현재 패턴이 보게 되면 돌렸네, 그치? 돌리고 여기도 돌렸다? 오이씨. 그래도 매집봉 하나 만들었네, 그쵸? 그 여기죠. 여기고 여기네. 그러면은 여기 한번 매집봉 만들어놨으니까 여기서 한번 보시면 되겠네, 그치? 이 자리에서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여섯 만들어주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긴 하겠다, 그쵸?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네, 여러분들 뭐 함께 보실 종목 있으면 한 종목만 더 말씀하시면 함께 보고, 없으시면 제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종목 더 봅시다. 지금 하나, 둘, 세 종목 봤나? 어, 네 종목 봤지. 그 다음에 다섯 개만 봅시다. 엔켐. 따라라. 엔켐. 엔켐, 어, 얘, 어, 얘 지금 뭐냐? 완전 바닥권이지. 엔켐 쫙 빠졌어. 돌, 돌렸지. 이미 얘는 돌렸어. 이 자리에서 다 돌린, 돌린 자리야, 그치? 거래량 한번 들어왔다, 그치? 여기서 한번 올린 다음에, 그리고 한번 맞았지. 맞은 다음에 여기서 잡아챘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거지. 야, 근데 예쁘다, 야. 그치? 약간 예쁘네. 빠진 다음에 쫙 올라간 다음에 떨고서 여기서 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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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르고, 그치? 음. 근데 여기가 좀 얘는 이거 익절을 잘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밀리는 여기서 잘못, 잘못 밀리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서, 어, 요, 요거는 그럴 수도 있어. 요거는 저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재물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재물을 한번 봐봅시다. 기본이 되는지. 그래도, 어. 따라라라, 엔켐. 아.
재무랑 같이 봐볼까요? 원이죠. 오, 일조야? 뭐야? 씨, 뭐 회사가 좀 큰가 보네, 규모가. 일조. 근데 줄어들었다, 자산 총계가. 일조. 그 다음에 부채가 오천이야? 아, 부채가 줄어들었구나. 야, 근데 결손금이 있다? 어, 그래도 최근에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 자본이. 야, 자본 총계가, 야, 결손금이 있어도 자본 총계, 야, 얘는 이 자본잉여금으로 받쳐주는데? 야, 뭐 있나 보네? 매출은. 야, 매출은 많이 줄어들었다. 예전에 천팔십삼억 원인데 육백사십억 원이야. 매출 많이 줄었다. 그러니까 많이 빠졌겠지. 그런데, 어, 야, 잠깐만. 영업이익이 손실인데? 근데 아직까지 영업이익 손실인데? 근데 아마, 어, 당기순이익도 손실인데? 아, 어? 잠깐만. 그러면 도-, 돌린 거네? 잠깐만. 돌린 거 같은데? 이렇게 되면? 잠시만. 아, 돌렸구나. 돌려서 빠져 보이는구나. 여기서 돌렸네. 그러면은 아직이네. 어, 아직은 뭐 매출 많이 줄어들었고 영업이익도 소-, 네, 적자 구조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순이익도 손실 나고 있고, 그치? 그러면 뭐 재무적인 부분은 뭐 아직까지 좋은 건 아니네요. 음. 현금흐름표? 어? 아, 현금흐름표는 뭐 나아진 건 있다. 그쵸? 여기 손실이었다가 그래도 지금 플러스로 전환됐죠. 육억 정도? 많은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뭐, 어, 현금흐름표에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그래도 육억으로 돌린 게 있으니까 요건 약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긴 하겠죠. 그러면 뭐 이런 종목은 약간 모멘텀 관점으로 보셔야죠. 뭐 재무 관점으로 좀 보기는 네, 좀 부담스럽고, 어, 모멘텀이 뭐, 뭐 괜찮은 모멘텀이 있으면 네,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지. 그래도 지금 뭐 약간 차트 만들고 있으니까, 그쵸? 네, 이거 테마성이죠, 테마성. 그래도 그나마 뭐 요거는 긍정적인 면은 있, 있네요. 예, 요거 영업활동 현금은 긍정적인 면은 있네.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종목을 좀 봤죠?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할까요? 네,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네, 가시기 전에 네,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주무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